2024년 2월 29일 익산 망성에 나와 있습니다. 전지가 완료된 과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이 나무들이 약 17년, 18년 차 들어오고 있는 나무들이 되겠는데요. 현재 상단 부위를 좀 많이 내렸습니다. 상단 부위 많이 내렸고 전반적으로 이 과원의 특징을 보면은 대부분이 이 정도의 수세가 되면은 상단 부위에 꽃눈 발생들이 많고 하단 부위에는 꽃눈 발생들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. 하지만은 요 지금 과원의 형태를 보면은 하단 부위에도 무지 좋은 꽃눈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제가 이 과원 사장님하고 이런저런 일을 한 지가 5년 차 들어서는 것 같은데요. 갈수록 나무가 더 싱싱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화면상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나무들이 물이 많이 올라왔네요. 지금 물이 많이 올라와 있고, 보통은 홍로 기준에서 보면은 18년 차가 되면은 갱신 여부를 결정해야 되겠는데, 이 나무가 현재 상태로라면은 몇 년을 더 끌고 갈 수 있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지금 저쪽 라인에서는 아직 고소차가 있는 것 보니까 아직 전지가 덜 돼 있는 것 같고, 여기는 나름대로 많이 전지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역광이 들어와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, 이런 식으로 전지가 끝난 것 같습니다. 이제 남아 있는 것은 소독하시는 거 남아 있고, 물이 좀 더 올라오면은 꽃눈 자체가 굉장히 좋게 올라올 것 같은데, 이렇게 전지 상단에 전지목을 크게 드러낸 형태입니다. 중간에 동계방지 조금 하시고 하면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익산 망성이었습니다.